옆돌리기 4탄 기본 배치 키스 피하기. 두께에 따른 1적구의 진행 경로를 파악한다. 영상에서의 옆돌리기 배치는 실수하면 안되는 가장 기본적인 배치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종종 실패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2적구를 마치려는 순간 갑자기 1적구가 나타나서 키스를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만약 1적구의 이동 경로를 알아낼 수 있다면 어떨까요? 키스를 피하는데 아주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1적구의 이동 경로를 예상하는 방법으로 포켓볼에서 사용하는 이미지볼을 상상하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이미지볼을 상상하고 공략할 수 있다면 그렇게 하는 것이 더 훌륭한 방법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미지볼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무척 어렵습니다. 그래서 두께에 따른 1적구의 이동 각도를 외워두고 적용해 공략한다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다음과 같은 기본 배치에서 편안한 두께인 2분의 1 두께로 공략할 때 1적구는 어떻게 진행할까? 2분의 1 두께에서 1적구의 분리각은 30도이다. 1적구는 장쿠션 장쿠션으로 진행하여 키스를 유발한다. 키스를 피하려면 1적구의 진행 방향을 장쿠션 단쿠션 방향으로 바꾸거나 코너 쪽으로 진행하지 못하도록 하여야 키스를 피할 수 있다. 8분의 3 두께로 공략. 2분의 1, 즉 8분의 4 두께보다 한 두께 얇은 8분의 3 두께로 공략하면 1적구는 반대편 코너 쪽으로 향한다. 8분의 3 두께에서 1적구의 이동 방향을 잘 관찰하자. 각도 또는 기울기는 얼마일까? 8분의 3 두께의 1적구 분리각은 약 40도이다. 기울기는 약 3.5칸 정도이다.
4분의 1 두께로 공략. 2분의 1보다 두 두께 얇은 8분의 2 두께, 즉 4분의 1 두께로 공략하면 1적구는 장, 단, 장으로 코너를 돌아 나온다. 4분의 1 두께의 1적구 분리각은 약 48도이다. 기울기는 약 4.5칸 정도이다. 두께가 얇아지는 만큼 회전을 추가한다. 분리각을 위해 당점을 하단으로 내린다. 약간 끌어치는 느낌으로 공략한다. 4분의 1보다 더 얇게 쳐서 얇게 칠 수 있는 한계를 스스로 체크해보자. 아주 두껍게 공략. 아주 두껍게 공략하여 1적구가 내려가지 못하게 한다. 8분의 6 두께, 8분의 7 두께로 공략한다. 밀어치기 공략이다. 회전으로 조절한다. 감각적인 부분이 많이 작용하는 공략법이므로 연습하여 익혀둔다. 여기서 굳이 사용할 필요는 없다. 1적구 속도 제어하기. 1적구의 속도를 제어하여 코너 쪽으로 오지 못하게 조절한다. 힘 조절로 중앙에서의 키스마저도 일어나지 않게 원천 봉쇄한다. 두께에 따른 속도감을 익히고 자신에게 맞는 회전 당점도 익혀둔다.
1. 두께를 결정한다. 2. 1적구의 진행 방향을 파악한다. 3. 회전 당점을 결정한다. 4. 힘 조절하여 1적구를 제어한다. 옆돌리기 키스 피하기 정리하면 그림과 같은 배치는 무난하게 득점할 수 있는 빅 볼이다. 2적구가 코너에 조금 떨어져 있어서 짧게 맞거나 길게 맞아도 모두 득점할 수 있는 빅 볼이다. 2분의 1 두께로 공략하면 거의 성공할 수 있다. 그러나 아무 생각 없이 치면 키스를 발생시킬 수 있다. 2분의 1 두께에서 1적구의 분리각은 30도이다. 8분의 3 두께로 공략, 약 3분의 1 두께. 1적구의 분리각을 바꾸어야 한다. 한 두께 얇게 설정한다. 8분의 3 두께이다. 약 3분의 1 두께이다. 1적구의 분리각은 약 40도이다. 한 두께 얇아지는 만큼 회전을 추가한다. 3시 3팁으로 공략한다. 8분의 2 두께로 공략, 4분의 1 두께. 1적구를 더 얇게 공략한다. 절반보다 2두께 얇게 설정한다. 4분의 1 두께. 4분의 1 두께의 1적구 분리각은 약 48도이다. 이 두께가 얇아지는 만큼 2회전 추가한다. 당점을 내리고 끌어치는 느낌으로 공략한다. 기울기가 한 칸 이동한다면 기울기가 한 칸 정도 이동한다면 2분의 1 두께로 공략해도 1적구는 코너를 돌아 나오고 포지션 하기에도 좋은 배치이다. 그러나 함정이 있다.
바로 여기서 키스가 일어날 확률이 아주 높다. 운 좋게 키스도 피했고 포지션도 좋게 배치가 되었다. 그러나 이렇게 공략하면 위험하다. 이런 배치는 어떻게 공략해야 할까? 한 칸 기울어진 배치. 같은 방법일 수 있으나 조금 다를 수도 있습니다. 지도해 보시고 가장 좋은 방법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두께별 1적구 분리각 기억하기. 이번 편에서 기억하여야 할 두께별 1적구의 분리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8분의 3 두께와 3분의 1 두께는 비슷한 두께이므로 약간의 차이를 기억하면 됩니다. 하나하나씩 기억하셔서 1적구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8분의 1 두께는 1적구의 분리각이 60도이므로 대충 외우실 때 30, 40, 50, 60 이렇게, 즉 2분의 1 두께는 30도, 3분의 1 두께는 40도, 4분의 1 두께는 50도, 8분의 1 두께는 60도로 기억하셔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물론 정확하게 외우는 것이 좋겠지요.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